지난 구월부터 국민의힘은 헌법재판관 삼 인의 임기가 후임자 임명 없이 만료될 경우 재판 공백이 불가피하다는 여러 우려와 비판을 제기하며 합의된 여야 각각 일 인의 후보라도 먼저 추천하자고 요구를 했지만 민주당은 이를 깡그리 무시했습니다. 또한 민주당은 이진숙 방통위원장 등 자신들이 무차별 남발한 탄핵안들이 또다시 구대영으로 기각당하는 수모를 어떻게든 늦추기 위해 헌재의 기능 마비 사태를 두 달 가까이 방치했습니다. 하지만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소추가 추진되자 민주당은 돌연 헌법재판관 임명 절차를 서두르는 한편 대통령 권한대행의 재판관 임명권 행사도 문제가 없다는 과거와는 정반대되는 주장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민주당의 이율배반적이고 기회주의적인 논리는 이뿐이 아닙니다. 바로 어제 김민석 민주당 최고위원은 권한대행 총리에게는 인사권과 법률 거부권을 행사할 능동적인 권한이 없다고 했습니다. 전현희 최고위원은 권한대행으로서 입법 거부권과 인사권을 남용하는 것은 헌법 위반이자 탄핵 사유라고 협박까지 서슴지 않았습니다. 헌법재판관 임명에 대한 민주당의 과거와 현재 주장이 다르고 헌법재판관 임명은 되고 거부권은 또 안 된다는 민주당의 위선적 내로남불, 이중잣대는 이재명 대표를 방탄해내고자 이념과 가치조차 상실해버린 구태 정치의 전형입니다. 현재 헌법재판소에는 민주당의 탄핵소추 남발로 인해 직무가 정지된 국무위원, 검사, 감사원장 사건들이 대거 계류되어 있습니다. 이들 사건의 피소추된 고위공무원들의 직무정지로 인해 국정이 사실상 마비 상태에 이른 상황으로 이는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할 수밖에 없었던 중요 사유들 중 하나로 밝힐 정도입니다. 이에 따라 헌재는 이진숙 방통위원장, 최재해 감사위원장, 이창수 서울중검장을 비롯한 여섯 개 사건들을 대통령 탄핵 사건을 심리 결정하기에 앞서 탄핵 인용 여부를 먼저 결정해야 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부득이 이들에 대한 심리를 미뤄야 한다면 먼저 효력정지 가처분으로 직무정지 상태를 풀어 국정이 장기, 장기간 마비되는 상태를 방지해야 할 책임이 헌재에 있다고 할 것입니다. 민주당의 무차별적 탄핵 소추가 국회 입법권 남용 여부를 먼저 가려내야만 차후 대통령 탄핵 심판 사건 최종 결정에 대한 공정성 시비가 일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치겠습니다.